자, 두 번째 계정은 달빛데나님 계정. 계정렙이 저랑 비싸던데. 아, 솔직히 이분은 계정 공개 컨텐츠 아닌가? 아, 진로 육성 컨텐츠 하기엔 너무 부담스러운데. 네, 이동현님 계정 접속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와, 계정렙 500입니다, 여러분. 어떡하지? 잠깐만요. 달빛데나 계정입니다. 바로 컨텐츠로 가보도록 하죠. 와, 해골새 482마리. 저랑 한 마리 차이 납니다. 카오방 던전. 우와! 저보다 마리수가 많아요. 저 264마리인데 272마리. 아이폰만 가능합니다. 이거 아이폰만 가능합니다. 저 ST 원수님께서 287마리까지 하는 거 봤는데 그건 너무 무리인 것 같고 270마리 넘기면 굉장히 잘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41.9%인 거 보니까 S1도 100강이시고 S1 100강에 120마리면 거의 max 친 것 같은데 부럽네요. 이거는. 여러분, 동현님 계정은 제가 그냥 뭐 평가가 아니라 그냥 계속 감탄만 하다 끝날 것 같아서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스데데스도 랭킹이 궁금하네. 아, 역시 저보다 높습니다. 저보다 높아요. 저 70등인가 50등인가 그렇던데. 그래도 어차피 0%에서 1% 주간 보상이 1위부터 3위까지만 좀 해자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냥 우리만의 리그로 상관없지 않을까요? 아, 알겠습니다. 연합. 네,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연합 상자는 연합 레벨이 올라가면 이렇게 아까 이제 꾼 연합 같은 경우는 두 번만 할 수 있었는데 방앗간 연합 같은 경우는 세 번 가능하죠. 이 시간이 지나면 또 돌리는 게 가능한데, 그러면 이제 D급부터 SS급까지 뜹니다. 그러면 상자 제작을 세 번 할 수 있죠, 하루에. 그럼 지원도 세 번 할 수 있습니다. 남이 해놓은 거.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연합 유물 보시면 연합군의 저울, 서큐버스의 장부, 데스나이트 불꽃, 황금 엠블렘, 맹세의 잔, 만해 포션 이렇게 있는데, 요 두 개는 좀 구데기 유물 같고, 저희 연합도 지금 균등하게 올리고 있는데 방앗간 연합도 그렇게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연합 미션. 아, 역시 고랭커는 깔끔하네요. 근데 초보분들은 뼈다귀 550개랑 강화석 5500개, 그리고 해골새 1000마리, 요 세 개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24시간 켜놓지 않은 분들은 연합 들어가실 때 조금 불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연합을 안 받아준다든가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자, 돼지방 던전. 아, 돼지방 던전은 저랑 스테이지가 똑같네요. 아, 다행이다. <laughs> 네, 이 재료를 가지고 제사를 지낼 수 있는데 4886, 6451. 체력이 저보다 훨씬 높네요. 레벨에 이동속도 max. 이게 아마 SS 5성도 max인 것 같은데, 크리티컬 확률 81%, 공속 10.85A%, 10.25A%가 max 친 것 같습니다. 강화도 80. 지금 저도 암구가 없어서 진화가 안 돼요. 이걸 업데이트를 왜 이지랄병을 해놔가지고 사람 열받고래요. 아, 진짜 할 수 있게끔 해줘야지.
자, 스킬을 보죠. 어차피 다 만렙일 것 같지만 크뎀증 4000. 아, 부럽다. 나 4000 아닌데. 딴 거 다 맞네. 맞네. 쾌시감 900. 아, 900. 네, 초보분들은 이렇게까지 안 올리셔도 돼요. 한 750 정도만 올리셔도 됩니다. 우유가 남아돌 때 찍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맞네. 뭐 깔끔하네요. 무덤. 네, 아까 첫 계정에서 설명드렸듯이 모든 옵션에 40%만 넘으면 제사 지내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40, 케이스 보상 증가 45, 48, 데나렙 3. 아, 데나렙 3 부럽다. 아, 나는 잘 안 뜨던데 맨날 1 뜨거나. 그리고 500렙이시니까 제가 요거 한번 볼게요. 데나렙이 궁금하다. 데나렙 91. 아, 여러분 이건 제가 이겼어요. 이건 제가 이겼어요. <laughs> 저 150인데. 노래가 중지됐나? 잠깐만요. 자, 동료 80, 100, 110. 마녀는 1스킬은 더 올릴 필요 없어요. 뭐 504마리가 거의 마지막인데 504마리도 80레벨 찍어도 손으로 안 잡아도 24시간 켜놓으면 다 잡더라고요. 행운에는 100, 이거 120 찍는 거 추천드릴게요. 낙뢰를 110 찍으셨네. 이것도 10렙, 이건 나중에 찍으세요. 뭐 어차피 등반할 때밖에 안 쓰니까. 낯질도 하고 싶어. 120 찍으세요. 그리고 워크홀릭 98, 사장님 보세요 100, 도어레 도마니 77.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찍으셨어요? 60만 찍어도 되는데. 60만 찍어도 120, 120 가능합니다. 그리고 야, 데빌 저보다 높네요. 저 60, 60, 60인데 90, 80, 60. 저도 이렇게 찍고 싶습니다. 저도 이렇게 찍고 싶어요.
네, 직장이 바쁘셔서 폰을 잘 못 보시는 분들은 네, 이거 찍는 거 추천드리는데, 자기가 자주, 자주 본다, 적어도 5시간에 한 번씩은 본다 하시면 60까지만 찍는 거 추천드립니다. 장비 뭐 어차피 다 풀컬이겠죠. 자, 여기서 <laughs> 쾌시감 이거를 왜 129강을 <laughs> 찍으셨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이거는 퀘스트 시간 감소가 올라가는 게 아니고 퀘스트 강화 비용 감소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찍으시면 안 돼요. 동현님이 처음에 잘 모르시고 이렇게 찍으신 것 같은데, 자, 500렙 이상일 때 풀컬을 기준해서 자, SS 5성이 150강이 이제 완료가 됐다 하시면 SS 2성 초월 강화 진행하시고, 이것도 150이 끝났다 하시면 S5성 진행하시고, 이것도 끝났다 하시면 방패를 가서 SS2성 대나랩 있죠. 그 다음에 S2성 그리고 B5성. 아, 그래요? 전 그래도 13가 크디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네, 지금 SS5성을 150강을 목표로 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포기했습니다. 어차피 PVP 랭킹이 별로 땡기지도 않고, 동현님은 요렇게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튬은 어차피 다 만렙일 거니까 쭉 훑어만 볼게요. 초보분들 여기다 슈건 쓰지 마세요. 어차피 유물도 개발도 덜 될 것 같고, 슈건 쓰지 마세요. 다 일반 건전지로 올리세요. 자, 어디까지 1초일까?
야, 동현님이 저보다 퀘스트 진행 속도가 빠르네요. 지금 헌혈학이랑 지하감옥이랑 같이 올리시는 것 같은데, 저 이거 260대인데 저보다 빠르시네. 부럽습니다. 돼지금리 1초. 아, 이거 알려드릴게요. 그 혈류님 맞나? 혈요네. 피소변님께서 돼지금리 1초 언제 존버를 하나 그거 알려주셨는데, 미믹 건전지 40AF 40AF 다닐 때 1초를 존버하면 4, 5일 걸린답니다. 4, 5일. 기억하세요. 돼지금리 1초는 미믹 골드 40AF. 자, 유물. 아, 유물 다 만렙인가? 아, 그럴 리가 없죠. 이거는 다 잠굽시다. 야, 야수의 방패 4600. 야, 유물 3개 남았네요. 와, 저보다 진행속 훨씬 빠른데. 자, 취미생활을 이제 봐야겠죠. 500렙이시니까. 투자를 좀 하셨네. 난 투자할 자수정이 없던데. 근데 500렙쯤 되면 이제 체스말 뽑기에도 신경을 써주는데, 여기 보시면 권능 이거는 쓰레기예요. 권능 이건 쓰레기인데 세트 효과가 좋습니다. 블랙메탈 세트, 미믹 건전지 획득, 크리티컬 데미지 방어, 크리티컬 확률 증가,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레벨업 비용 감소, 건전지 획득 증가, 추가 공격력, 몬스터 처치 골드 증가, 퀘스트 강화 비용 감소, 퀘스트 보상 증가, 보스 처치 시 골드 획득 증가, 건전지 획득 증가. 아, 동현님 계정을 보고 와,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됩니다. 이분은 과금을 좀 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마왕의 권능은 <laughs> 자수정을 돈 주고 사지 않는 이상 절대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강한 일격 확률, 미미골드, 강한 일격 데미지. 자수정 들어가는 거에 비해서 옵션이 그렇게 좋은 옵션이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자, 자수정 상점 광고. 아, 깔끔하네요. 자수정 광고 패키지가 이렇게 깔끔합니다, 여러분. 자, <clears throat> 500렙이면 뭐 다른 건 설명은 다 필요 없는데, 자수정 수급이 되면 가방권 10장, 돼지방도 10장 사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어차피 하루에 수급되는 자수정이 12,000개에서 14,000개 정도는 되기 때문에 어차피 풀컬이시니까 자수정 여기다가 쓰는 거 추천드릴게요. 체스말 뽑기 하지 마시고 뽑기 횟수를 봅시다. 동료 코스튬이요? 아, 동료 코스튬 여기다가 왜, 아, 여러분 이렇게 하지 마세요. 저도 코스튬 사기만 했습니다. 강화할 때 생각보다 암흑구슬 많이 들어요. 네, 이 암흑구슬을 다른 동료한테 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아, 저는 13카 크딜 한 다음에 이제 좀 투자할 거라서 제가 뭐 골드가 이게 좀 차이가 나더라도 저는 13카 크딜을 위해서 달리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상점에 뭐 이 정도 고수분들은 제가 따로 얘기할 건 없고 13, 12카 평딜 하시면 무조건 카오방 입장권 사세요. 나머지는 다 그냥 뭐 쓸데기 없습니다. 자, 그러면 아, 뽑기 횟수를 안 받네요. 뽑기 횟수 14,000, 방패 뽑기. <laughs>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여러분, 이분 축해입니다. 축해. 아, 짜증나네. 배가 아픕니다, 여러분.
자기가 방패 3.뽑쯤에 풀거리. <laughs> 아, 저 말을 안 봤으면 내가 배가 좀 덜 아팠을 텐데. 아, 지금 약간 장이 꼬인 것 같아요. 아, 어떡하지? 아! 네. 동현님 같은 경우에는 구매를 40단계까지 했는데 어차피 요 500렙쯤 되면 건전지를 쓸 데가 없어요. 그래서 요 정도 하시는 거 괜찮습니다. 초보분들은 30단계, 그리고 500렙이 정도 되면 한 40단계, 50단계도 괜찮아요. 자, 이제 동현님 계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자, 동현님 이제 접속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좀.